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와! Nice! Mid 1차. 스파크랑 오멘이 빼도 돼요. 에이스 김미스 김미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 와우.
어허.
야, 들어왔다. A 들어왔다. 날라왔는데.
포카 나왔어.
샤워, 사이트, 사이트, 사이트,
설대, nice.
아, 샤워, 샤워, 샤워. 삥 날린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모르.
뭐야 이거? 별로 없는. 케이어 빼 없음. 케이어 빼 없어.
Z야, Z.
B main 나온 거.
B main 나온 거 도와줘.
둘 다야, 둘 다 하나 더.
눈사람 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논사람.
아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예, 쇼팅 쪽.
있었다? 타임이드 하나 피니시 하나? 타임에서 빵들아. 도와줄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눈을 가려주지.
<laughs> 못 도망가는 거 봐.
30초 남았습니다.
파이프, 파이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리콘 5초. 야, 같이 나와, 가자, 가자, 가자.
눈을 가려주지.
시장 하나, 시장 하나.
잡았어. 뭐든? 제트 빠졌고, A 셋이다, 얘들아. 돌리자. Nice, 레이나. 하나, 사이트.
나이스.
닉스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CT 하나.
오! 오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딸피 딸피 딸피.
공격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 어디 있다, 조심해. 어디
안 한다.
나이스.
아이.
뭔지 몰라.
오멘 거 어디?
몰라.
우리 총 짧아서 무리 안 해도 돼.
이걸?
스파이크가
어?
명 남았습니다.
안테나 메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 뒤에 뒤에. 형 뒤에 하나. 레이스 반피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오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.
오 나이스.
오! 할 뻔했다.
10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들어왔다. A 들어왔다. A 날라왔는데.
뭐가 나왔어.
샤워, 셀까요? 설대,
설대, 나이스.
아, 소리, 샤워, 샤워, 샤워. 빙 달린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 볼.
어.
예, 쇼.
55, 55 더 박.
160 박았어. 갑바 산다.
나이스.
아야.
124, 124 레이나 필. 그 mid 선수 왔어, 레이나 필.
에이. 셋인데?
아니지. 정말 떼는 중.
Last mid였더니. Nice. 들어왔다. Nice. 천천히. Nice.
Mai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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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이민이 잡았다.
손 나왔다.
이민이 둘 잡았어.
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우, nice.
이동장치 파괴.
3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정말 난 왜 늘 이렇게
뛴다 뛴다 뛴다. 에이 비비비비. 어, 좆됐다.
요즘 살려줄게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디페이드.
오면은.
한 명 남았습니다.
어.
아이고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A link. 하나 더, 하나 더. 얘도 A link.
A link A link.
마이너스 78. 갑바 안 사서 개피겠다 이거. 개피해.
개kill 모임?